원격 근무 시대, 조직 스토킹의 그늘, 가족의 위험한 선택과 피해자의 고통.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원격 근무 시대 조직 스토킹의 그늘, 가족의 위험한 선택과 피해자의 고통. 원격 근무가 일상화되면서 집이라는 공간은 더 이상 개인의 안식처가 아닌 괴롭힘의 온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조직 스토킹이라는 이상한 시스템이 부각되며 그늘에서 희생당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의 행동은 그들의 난처한 심리를 여실히 드러내 보여주죠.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의 집합적 형태입니다. 원격 근무 시대에 이들이 사용하는 방식은 참으로 상상할 수 없는 기괴함을 자아냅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가 어느 장소에 가든지 마치 미리 준비된 듯이 나타나 듣기 싫은 말을 속삭이며 심리적으로 압박합니다. 그들은 마치 연인에게 애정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처럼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우기며 비겁한 행동을 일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이상한 장비로 생활소음과 함께 속삭임을 섞어 흐느끼듯이 전하는 모습은 상상해보세요. 그들은 마치 변태같이 비정상적인 상황에 몰두하며 그 소음을 방패 삼아 대화를 나누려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